또 하나 한국의 동네는 정체성, 아이덴티티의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상당한 내집단, in-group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늘 잘 쓰는 말이 뭐 우리 동네, 혹은 뭐 남의 동네, 저쪽 동네. 그래서 우리, 남을 구분할 때 이 동네가 커다란 어떤 범주로 작용하는 것 같고, 그래서 그 동네가 들어간 말이 많습니다. 동네 사람, 뭐 낯선 사람, 동네 잔치, 동네 어른, 동네 소문, 뭐 동네 한 바퀴. 이게 이제 정서적으로 그 우리한테 그 동네가 얼마나 중요한 identity source인가. 그런 의미에서 동네를 기반으로 해서 뭐 아직도 씨족 사회적인 전통이 좀 남아 있고요. 저희 나라가 지금은 뭐 조금 계급 정치 쪽으로 어떤 정치 패러다임이 많이 바뀌었지만, 사실은 해방 혹은 뭐 60년대까지만 해도 촌락 정치적인, 마을 정치적인 그런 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뭐 이 마을 저 마을 사이에 또 정치적인 의견, 이데올로기가 대립이 되는 거고, 대표적으로 반촌과 민촌, 그러니까 양반이 살던 마을, 서민들이 살던 마을이 이념적으로 좌우로 대립되는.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산업화 이후에 계급을 기준해서 이데올로기가 많이 이제 정치적 대립축이 형성이 되어 있지만, 과거에는 그것도 동네를 중심으로 정치 갈등이 벌어진 게 많았던 거죠. 자, 이상으로 뭐 그 동네의 어떤 뭐 역사적인 배경이랄까 뭐 그런 말씀을 좀 간단하게 드렸고, 두 번째는 동네 composition, 뭐 동네 element, 동네 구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people, story, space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래서 당연히 이제 사람이 없으면 동네가 안 되는 거죠. 사람들을 보면 그 동네에 사는 사람들은 일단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이다. 낯선 사람들이 사는 곳이 아니다. 그 사전식으로 얘기하자면, 그래서 연출망 사회다. 연결망 사회다. 다 안다. 친족이든 뭐 이웃이든 네트워크 사회다라고 하는 거고, 따라서 비교적 동네가 아닌 지역에 비해서는 트러스트, 신뢰 수준이 높다라고 하는 거죠. 뭐 굳이 뭐 대문을 잠그지 않아도 괜찮은 뭐 그런 오픈 society, 그 다음에 어떤 뭐 네트워크 소사이어티라고 하는 것이 그 사람들 구성된 동네 중요한 특징이고요. 그런 면에서 이 안면 사회, 혹은 뭐 서로 알고 지내는 그런 사회죠. 그러니까 누가 누군지, 그러니까 낯선 사람이 누군지, 이방인이 누군지, 최근에 누가 새로 이사 왔는지를 쉽게 알 수 있는 뭐 그런 사람들 구성이 돼 있죠. 그런 의미에서 동네는 그러니까 lived community, 실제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공동체죠. 제가 밑에 썼던 뭐 앤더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썼던 뭐 민주국가라고 하는 거는 사실 상상 속의 공동체고, 나하고 만난 적이 없는, 혹은 만날 일도 거의 없는, 상상 속에 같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니까 그런가 보다라고 하는 거지만, 동네는 실제 같이 사는, 그러니까 imagined community가 아니라 lived community라고 하는 그게 중요한 것 같고, 커뮤니티. 그런 가족 사이에도 대화가 없으면 더 이상 가족이 아닌 것처럼 커뮤니케이션이 없는 커뮤니티는 있을 수가 없는 그런 측면에서 스토리 라인은 동네 두 번째 핵심적인 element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는 공간적 요소인데 전 골목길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한국 사회에서 이따 말씀을 드리겠지만 아파트 이후에 급속히 사라지고 있는 이 골목길들이 동네의 어떤 physical한, 어떤 special한 그 요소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마 지금 이 자리에 계시는 분들은 골목이 뭔지 다 아시겠지만 한두 번 모르실 수가 있는데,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느냐 하면 요즘 초등학생들한테 이제 선생님들이 골목길이 뭐냐고 물어보면 약 50% 이상이 골목길이 뭔지를 본 적이 없다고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골목에 대해서 사실 새삼스럽게 이제 정의를 내리고 이제 가르쳐야 될 그런 형편이 되어 있는데, 근데 골목길은 우선 사람들이 다니는 곳이죠. 그러니까 통행의 목적이 골목길이지만 사실은 플러스 알파죠. 그러니까 골목길은 사람이 다니는 통행의 루트이기도 하지만 사교하는 곳이고, 그러니까 사람을 사귀는 곳이고, 정보 교환하는 곳이고, 사람들이 소문을 내는 곳이고, 고십이 오고 가는 곳이고, 문화를 공유하는 곳이고, 혹은 동네 어른한테 인사를 하면서, 혹은 동네 어른들이 애들 야단을 치면서 교육을 하는 공간이기도 하고, 같이 고구마 같은 거 나눠 먹는 그런 식당의 역할도 할 때가 많고요. 김장 때는 김치를 나눠 먹는 곳이기도 하고, 애들 놀이터의 공간이고요. 숨바꼭질이라든가 줄넘기라든가 그런 의미에서 동네는 복합 기능의 공간이라고 하는 거고, 또 하나 동네 역할 가운데 저는 그 기억의 보고, 어떤 기억의 창구라고 하는 점을 좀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그 랄프 에머슨이라고 하는 시인이, 이분은 도시를 어떻게 define 하냐면, 도시는 뭘 먹고 사느냐 그런 거에 관해서 The city lives by remembering, 도시는 기억으로 먹고 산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전 도시의 기억을 가장 많이 간직하고 있는 것이 전 골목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대로가 아니라, 대로에서는 스토리가 만들어질 수가 없고, 스토리에 관련된 기억이 축적이 되고 전파될 수 있는 그런 그 여지가 별로 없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지금 서울 북쪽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피맛골 같은 그런 골목의 어떤 상실이 안타까운 거는 사실 그 피맛골이라고 하는 조그만 골목이 갖고 있는 수백 년 된 기억들이 동시에 날아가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사실 이제 서울이 600년 동안 갖고 있던 엄청난 기억들이 그 골목길 하나가 해체됨으로써 서울의 뭐 역사, 문화, 예술이 전 사라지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 뭐 좀 과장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 피맛골이 서울을 대표하는 문학작, 서울을 대표하는 영화 하나 생각하지 못하고 음악이 사라진다는 것은 전 서울의 기억을, 서울의 어떤 북촌의 기억을 상실한다는 점에서 안타까운데, 그런 면에서 피맛골만이 아니라 모든 골목이 그런 그 기억의 보고라고 하는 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건축가 성효상 선생님은 이렇게 아름답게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골목은 지문, 땅지자에 무늬 문자를 써서 골목은 땅에. 그러니까 옛날에 동네 같으면 우리가 새로운 정보를 얻는 소스가 뭐 동네 아저씨, 뭐 동네 뭐 복덕방 아저씨한테 세상에 어떤 정보를 얻었다면, 이제는 자기가 필요한 정보를 신문을 통해서 혹은 뭐 TV를 통해서 각자 정보를 얻으니까 굳이 동네 아줌마, 동네 아저씨, 뭐 동네 할아버지한테 정보를 얻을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동네에서 뭐 아줌마들끼리 혹은 아이들끼리 서로 정보를 주고받는 그런 장면이 급속히 사라지고, 그런 어떤 verbal communication이 쇠퇴하는 것이 혹은 필요 없게 되는 그런 어떤 문화적인 그 현상이 전 동네 붕괴의 두 번째 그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이 자동차 문명이 동네 파괴에 미친 영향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칠 수가 없습니다. 그 골목길을 다 자동차가 다니고 자동차 주차되어 있는 곳에서 동네가 살아남기를 기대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그 K라고 하는 그 미국 학자가 그 Asphalt Nation이라는 책을 쓴 적이 있는데, 아스팔트의 나라라고. 그 책을 보시면 뭐 제가 지금 사진에 여러분들 보시겠지만 저런 상황에서 동네 혹은 골목길이 살아남을 것이라고 우리가 기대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K라고 하는 사람은 Asphalt Nation이라는 책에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미국에서 도로 포장률이 가장 높은 지역하고 도로 포장률이 가장 낮은 지역의 아이들의 어떤 뭐 정서 혹은 뭐 커뮤니티의 활성화를 비교해 봤더니 큰 차이가 있더라는 거죠. 이 K가 비교한 지역은 미국에서 도로 포장률이 가장 낮은 버몬트주하고 미국에서 그 도로 포장률이 가장 높은 서던 캘리포니아 쪽을 비교해 봤더니 엄청난 정서적인 뭐 소위 얘기하는 뭐 사회자본, 이 공동체 정도의 차이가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뭐 자동차 문명이 한국에서도 골목길을 점령을 하고 동네를 파괴한다라고 생각을